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보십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할렐루야. 네. 새벽기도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아동 학생들 잘 잤나 모르겠는데 교회에서 그렇게 잘 하질 못하죠. 목사님도 고등학, 고등학생 때 교회에서 자면 재밌었어요. 어제 재밌었, 뭐 전사님 선생님 애쓰셨으니까 재밌었겠지. 어, 교회에서는 어제까지 성령 강림 새벽 기도를 했는데 특별히 작정을 하고 시간을 정해서, 어, 기도하는 것도 음, 이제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필요하죠. 근데 또 보면 우리가, 어, 이제 매일매일 작정한 날, 그러니까 이제 작정해서 특별하게 기도하는 것도 필요한데, 그러면 작정할 때만 기도하고 작정 안 하면 기도 안 하냐? 하면 그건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일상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일상이. 뭐 이제 전 이런 느낌도 있어요. 전 똑같이 새벽 기도를 하지만 작정을 해서 할 때 훨씬 더 제 마음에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차피 새벽 기도 하는 건데 작정 기도했으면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다. 아유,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작정 기도 한 시간 다 끝났으면 좋겠다. 그리고서 이제 작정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한편으로 마음이 홀가분해요. 뭐 작정 기도 나쁘다거나 은혜 못 받았단 말이 아니라 그렇게 작정을 하니까. 그러고선 오히려 작정 기도 끝난 다음에 어떤 의미에서 그렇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기도가 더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 말은 작정 기도할 땐 기도가 안 됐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다른 의미에서 제가 이제 음, 공부를 할 때 재수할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재수할 때 월화수목 금토 열심히 공부를 한 다음에 주일이 됐는데 이제 다, 다달이 시험을 봤어요. 근데 제 기억으로 시험 열심히 열심히 봐야지 하고 열심히 준비해서 하는 것도 중-, 좋지만 그런 부담이 지난 다음에 시험 끝난 다음 날, 저는 시험 끝난 그날이나 그 다음 날에 공부가 잘 됐어요. 왜냐하면 한편으로 이렇게 막 쫓기는 마음이 아니라 여유 있게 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작정 새벽기도 물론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루틴, 일상 중요하잖아요. 네, 일상이 일상에서 어떤 특정한 기간을 집중적으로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은 또 하나님의 역사가 필요한 것은 우리의 일상, 매일매일의 삶이란 말이죠. 똑같이 이제 작정 기도가 어떤 우리에게 자극이 되고 어떤 이렇게 동기부여가 돼서 우리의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일상이 더 튼튼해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은 제가 이제 성령님 새벽 기도해야 할 때 많은 본문이지만 이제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하지 못했던 말씀 중에 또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럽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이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 바울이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고린도 교회는 사실은 은사와 지혜가 충만했던 교회입니다. 은사가 많았죠. 지혜의 그 당시에 수사학이 발달해서 재치 있게 또 위트, 위트가 번뜩이게 어, 참 말 멋있다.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제 내용도 내용이지만 말이 멋있어야 되고 지혜 있어야 되고 뭐 위트가 있어야 되고 뭔가 이렇게 사람의 번뜩 하고 지나가는 그런 말들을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지 않으면 잘 듣질 않는 거야. 오늘도 마찬가지죠. 말을 잘하거나 혹은 어떤 그 말 속에 어 생각지 못한 어떤 통찰력을 주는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때 어, 말을 저렇게 하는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바울은 오히려 의외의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고린도 지역의 말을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사람의 지혜 있는 모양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거꾸로 나가. 지혜 있는 말을 필요치, 필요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그런 그런 지혜는 그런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여기 아름다운 것, 지혜로운 것을 하지 아니하고 뭐만 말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 말했단 말이죠. 그게 우리가 볼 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걸 말하는 게 사람들에게 알아들을까? 또 그게 어려, 어려울 텐데. 그래서 그걸 이런저런 말로 바꾸려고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거. 그러니까 바울의 입장에서는 어? 지혜 있는 말, 멋있는 말보다 예수 그리스도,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증거했단 말이죠. 근데 증거했을 때 여기 보면 바울이 말하죠. 내가 거할 때 심히 약하고 두려워하고 떨었다. 어. 그런, 그런 상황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사 절에 내 말과 전도함이, 그렇게 말과 지혜가 막 세상 사람들이 이러이렇게 하는 게 좋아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지혜 있어 보이고 그런 속에서 그런 식의, 그런 식의 얘기가 아니라 예수와 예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로 하는데 할 때 그 말할 때 그 전도할 때 뭘로 했냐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가 말을 할 때, 그래서 제가, 아, 제가 이제 설교할 때 이런 말씀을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가 행하는 말하는 모든 모든 곳에서 성령의 나타나심, 성령이 나타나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하려고 했단 말이죠.
신앙은 그래서 사람의 지혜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배워서 있는 것이 아니라, 물론 우리가 말로 하지만 그 핵심은 뭐냐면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해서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 절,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물론 말로는 말로도 가르쳐야 되죠. 설명도 해야 되죠. 지금 제가 말로 가르치고 설명하고 있잖아요. 아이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고. 그런데 그렇게 말로 했지만 결국은 그 말 가운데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어서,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건 사람 목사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두렵고 떨면서 그 흔히 말하는 세상에서 와 좋아 보이는 거, 멋있어 보이는 거 그런 식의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렇다고 말을 못한 건 아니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이 말을 더듬, 더듬지 않았을까 이렇게 말을 추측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글은 힘이 있는데 말이 힘이 없다. 그래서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 이렇게 추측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거보다도 뭘로 했냐면 성령의 그 말하는 것이 사람의 지혜 능력을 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말씀을 하고 들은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 그들의 믿음이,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근거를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있게 했단 말이죠. 믿음의 근거는 그래서 지혜 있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믿을 때, 아, 내가 믿는 것 같아. 내가 믿어서 어, 내가 믿고 주님을 따라가는데 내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런데 바로 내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배후에 그 기저에 그 바닥에 예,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그죠? 내가 내 힘으로 세상을 이겨요? 못 이기죠. 근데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는 게 뭐예요? 거기에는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우리, 우리 마음속에 뭔가가 증거되고 전해져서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 있지 않고 사람의 지혜가 왜? 사람의 지혜는 흔들리게 돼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시대와 조류와 사상은 바뀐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 바울이 전하, 전해서 들려준 복음의 그 핵심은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저와 여러분의 신앙도 성령께서 왜 필요하지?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이 아니고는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해서 우리의 신앙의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믿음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위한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성령을 성령을 말하죠. 그래서 쭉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 또 고린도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나오거든요. 앞부분에 나와요. 하나님의 능력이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뭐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알지 못했단 말이에요. 어? 못했어. 그래서 여기 보면 팔 절에 이 지혜는 세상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했다. 세상의 통치자가 뭐예요? 한 나라와 한 제국을 다스리던 그야말로 권세 혹은 가장 힘이 있었던 사람들도 이거 몰랐다는 거죠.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명한 말씀이죠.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신 자를 위하여 예비해 주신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 마음을 생각하지 못해. 이것은 내가 어떤 말씀 들으면 아, 내가 이해했다 그럴 때 내가 나의 이해력으로 이해하는 것 같은데 예? 그것, 그, 그건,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게 믿어지냔 말이에요. 일, 일면 이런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죠.
아멘.
어, 그때 그것이 말뜻은 알아요. 어, 예수를 믿어야 되는구나. 믿으면 구원을 받는구나. 죄 용서 받는구나. 말뜻은 그래요. 그런데 그게 내 마음에 와닿는 건 또 다른 얘기예요. 정말 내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을 내용적으로 아는 거랑 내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다 하고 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아멘.
저는 대학교 삼 학년 때 잊혀지지가 않아요. 와, 나 구원받았구나. 어, 나 구원받았어. 내가 정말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구나. 그렇게 한 건 대학교 삼 학년 때였어요. 구원에 대한 얘기를 고이 때부터 그때는 어? 구원받아서 물어보는 게 아주 스-, 교회 습관이었어요. 여러분 구원받았어? 학생들 구원받았나? 교회 나오면 뭐지? 구원받는 게 뭐지? 예수, 왜, 왜 예수님 믿고 교회를 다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 죄를 용서 안 받고. 왜 예수님 믿어야 죄를 용서 안 받아요? 우리가 죄를 지었지만 그 죄를 우리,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단 말이야. 아니, 사람이 착하게 살면 되죠? 사람이 착하게 못 살아요. 거짓말도 하고 나쁜 짓도 한단 말이야. 나도 모르게. 내가 바르게 살아야지 하지만 바르게 못 산단 말이야, 사람은. 그래서 우리 힘으로 죄를 용서받을 수 없고 죄를 해결할 수가 없고 우리 죄에 죄를 지으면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죄값을 모두 십자가에서 치러주신 예수님을 믿을 때 네? 우리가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 예수 믿음으로 용서받는 거란 말이에요. 구원받는 거란 말이죠. 이것이 내가 믿어지는 거랑 다른 얘기야. 내가 이것을 아는 얘기랑 내가 그것을 나 정말 구원받았네? 나 구원받았어. 나 구원받았구나. 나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았다 하는 거를 어? 경험하는 거랑은 다른 얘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깨닫는 게 뭐냐? 이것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 자를 예비하신 것들은 눈으로 보고 귀로도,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깨닫지 못해, 생각하지 못해. 그럼 어떻게 알게 돼요 도대체? 사람이 이렇게 무슨 말을 해서 알게 하는 거, 지식을 전달하는 거, 어려운 말로 인식하게 하는 거, 그거 사람이 말로 하거든요. 말로 깨닫고 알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어떻게 되는 거지? 밑에 나오잖아요. 십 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아는 건 내가 잘나서 내 머리 이해했다기보다 성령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고, 그래서 십이 절, 이게, 이게, 이것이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씀이에요. 십이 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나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라. 성령이 아니고는, 성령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것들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우리 눈으로 보고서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어. 근데 성령께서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면, 어? 내가 깨달아서 아는 게 아니야? 응? 내가 머리가 좋아서 혹은 내가 똑똑해서, 응? 아니란 말이야. 아니란 말이야. 아무리 똑똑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모를 수 있어요. 모른단 말이야. 그 말을 알아. 예수 믿어 구원받는데 이해가 안 돼. 왜 예수 믿어야 구원받지? 왜 꼭 예수를 믿어야 되지? 안 와다, 안 와다. 근데 어느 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면 그게 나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이, 와, 이게 진짜 맞구나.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것이 내, 내가 아주 예수 믿고 구원받았구나. 이런 경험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참 별거 아닌 것 같죠. 근데 그게 그렇게 되는 게 내가 잘나서 깨닫게 되는 게 아니라 어느, 어느 순간 성령께서 그렇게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알게 하고 이것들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 그게 내가 깨달은 게 아니야. 하나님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사람에 나타나는 것, 사람의 지혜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나타나는 것, 능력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어서 말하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는 것으로. 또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죠. 어떤 분들은 이것을 이상하게 해석해서 자기 교회만 와서 자기한테 들어야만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아니죠. 그, 그런 말 하려고 그러는 게, 영적이라는 게, 영적인 영적을 분별한다는 게 무슨 희한한 일, 신기한 일만 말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 은혜로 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산다는 것이 깨달아지는 거 말이에요.
아멘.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분별한단 말이에요. 그래 말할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아. 이런, 이런 것을 몰라. 이런 것을, 이런 것을 알려고 하지도 않아. 받아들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 육에 속한 사람은 아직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죠. 어, 그 얘기는 이런 것이 어리석어 보여. 아, 성령의 능력을 받는다고 뭐가 달라지나? 그렇게 얘기해도 성령에 대한 얘기를 못, 못 받아들이거나 이해를 못해. 제가 어떤 면에서 설교할 때 가장 힘쓰는 건 뭐냐면, 야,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한 건 정말 필요하구나. 그래서 오, 정말 성령 구해야 되겠다. 필요한 마음이 들어서 성령을 구해서, 왜 아무리 좋은 걸 말하면 뭐예요? 구하지 않는데. 아, 성령이 정말 성령, 성령 충만해야 되겠구나. 이걸 얘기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이 성령 약속하셨고 내가 성령 구해야지 하는 게 어떤 면에서 제 설교에 제가 설교하는 그 방향이었어요. 성령이 아니고는 보혜사 성령이라고 하고 또 뭐 다 설명할 수 없으니까. 그런데 그걸 받지를 않네? 그렇게 얘기를 해도 받지를 않네? 그렇게 얘기를 해도 성령을 구하지를 않네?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도하죠. 하나님, 중앙교회 성도들이 또 기도에 참석한 성도들이 성령을 알고 성령을 충만하게 받을 수 있도록. 충만히 받는다는 건 그냥 성령은, 그래서 재밌는 게 뭐냐면 악령은 말입니다. 귀신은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우리 들어오려고 그래요. 성령은 우리가 알고 모셔드리고 초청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신사적인 영이에요, 성령은. 악령은 우리가 싫어 그래도 막 달라들어서 우리를 막 괴롭혀. 성령은 우리가 알고 구해야 한단 말이에요. 초청해, 모셔드려요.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성령을 충만하게 해주십시오. 구해야 되는 거예요. 왜 안 구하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니까. 얼마나 귀한지를 모르니까. 이것이 없으면 안 되는 줄 모르니까. 그건 제가 말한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받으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명령이잖아요. 예수님, 예수님도 이번 이번 설교를 안 했지만 예수님도 공생애 시작하실 때부터 성령 충만하셨어요. 성령을 받으셨잖아요. 세례 받으시고 어, 나오실 때 성령이 임했다고 얘기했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께서 어, 성, 성령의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음 받으셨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 성령 충만하셨고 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말씀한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성령 얘기를 하셨고 부활하신 후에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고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말했어요. 아, 그래서 성령이 충만 중요한 줄 모르는 거예요. 성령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거 왜 그러죠? 그 예수님, 아, 제가, 제가 말씀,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다른 얘기는 다 듣는데 성령 얘기는 안 들어. 예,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그러니까 어리석게 보이고 그것들을 알 수도 없고 영적인 일로 분별해야 돼. 우리가 사는, 살아가면서 중요한 일 많죠. 뭐 건강한, 건강한 건 살아가면서 중요해. 돈 버는 것도 중요해. 이건 이제 우리가 살아가면서 당연히 누구나 그냥 성령의 상식적인 사람은 중요한 거죠. 아, 성공하는 게 중요해. 공부 잘하는 게 중요해. 알아요. 그런데 성령이 중요한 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상식적인 차원에서는 아니잖아요. 영적인 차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차원에서 성령 받다는 말이 너무 중요하죠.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 베드로와 예수님 제자들도 그 뒤에 예수의 말씀을 따라서 성경을 보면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느냐? 그것도 제가 본문 이번에 안 봤지만 또 어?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믿었다는 얘기를 듣고 가서 그들이 제일 먼저 뭘 기도했어요? 성령 받기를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바를 따라가다 보면 야, 예수님이 성령 충만하랬구나. 성령 충만, 성령 세례, 성령의 인도하심. 이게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에게 있어야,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는 믿음이 된다는 것이죠. 그걸 베드로가 보여줬잖아요. 예수님 믿고 그 신앙 고백도 했지만 두려워서 무서워서 제가 설교 준비하려고 내일 온세대 예배라 그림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 그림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베드로의 부인이라고 치면 렘브란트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렘브란트 유명한 화가 있잖아요. 베드로의 부인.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하고 이렇게 있어. 그러다가 베드로가 그, 그 베드로가 바뀌었잖아요. 성령 충만해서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 앞에 예수님을 증거한단 말이야. 그렇게 바뀌는 게 바뀌는 게 공부해서 바뀌냐고요. 도 닦아서 바뀌냐고. 돈 벌어서 바뀌냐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렇게 바뀌는 신앙의 진정한 은혜와 능력을 겸하고 보여, 그런 것이 보여지는 것은 성령 충만해서란 말이죠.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성도들이 모두가 저를 비롯해서 성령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한 번만이 아니라 일마다 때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그들이 다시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해서 삼천 명, 오천 명 믿고 믿어, 믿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핍박이 있었어. 그러니까 또 함께 돼. 주여 이 시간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해 주시옵시고 어, 손을 내밀어 병이 낫게 하시고 거룩한 영 예수의 휘롭게 되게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시옵소서. 담대히 복음을 전해 주시옵소서. 아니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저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예수를 증거했다. 오늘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다시 한번 저 여러분들이 늘 성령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구하고 성령을 쫓아 행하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 우리 교회 친구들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믿음, 음? 그런 믿음으로 또 하나님 주신 것들을 깨달아 점점 알아가서 와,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주셨구나 깨달아 알고 성령, 성령으로 우리의 삶을 분별하며 어, 성령 충만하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